안녕하십니까, 날아가는 아린입니다. 오마이뉴스 삼 회 첫 번째 소식입니다. 칠월 십사일 티비엔 더 짠내 투어에 아린이 출연했습니다. 통영으로 떠나는 여행이었는데 가요계 대선배 규현과 박명수 등등 여러 연예인들과 케미를 보여주면서 예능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칠월 십오일과 십칠일에는 가수 아이유씨가 진행하는 집콕 시그널에 효정과 승희가 출연하면서 성덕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집콕 시그널에서는 효정이 직접 담근 사과주를 아이유가 맛보고 화제도 만들어 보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수 아이유씨는 오마이걸 미니 칠 집의 수록곡인 돌핀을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리면서 오마이걸의 차트 흥행에 힘을 보태주었습니다. 또 아이유씨는 오마이걸이 나오는 프로를 보면 자신이 부끄러워진다면서 오마이걸이 정말 열심히 하고 칭찬밖에 없는 그룹이라는 극찬을 했습니다. 오마이뉴스 마지막 소식입니다. 칠월 십육일에는 모비딕 제시의 쇼터뷰에 승희가 출연했습니다. 제시씨는 승희의 애교를 따라하고 돌핀의 안무를 쳐보는 등 처음 보는 사이가 무색할 정도로 케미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오마이뉴스 삼 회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